과거에 티비조선 뽕숭아 학당이 인기를 얻으며 최근 화제가 된 온라인상의 게시글이 있다. 바로 자신의 오빠가 임영웅병에 걸렸다는 것. 글쓴이는 오빠가 나 혼자 산다 속에서 임영웅이 입은 파란색 저지를 입고 임영웅처럼 집안 청소를 하고 책을 읽더니 입을 벌리지 않고 오물오물 거리면서 음식을 먹는다고 묘사했다. 특히 임영웅이 초콜릿을 야금야금 먹는 걸 따라해 살려달라고 적었다. 글쓴이의 언니만 그런 걸 수도 있고 우스갯소리일 수도 있지만 확실히 뽕숭아 학당의 파급 효과는 컸다. 임영웅이 입은 저주한 매일 착용한 블랙 가방끈이 달린 모자 등은 많은 사람이 따라하고 싶은 스타일이 됐다. 특히 임영웅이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새로운 현상이 되겠다고 예상된다. 임영웅은 무뚝뚝해 보이는 첫인상과 달리 자상하고 유머러스한 모습으로 많은 사람의 호감을 샀고 워너비 싱글 남자로 떠올랐다. 특히 혼자 있을 때 더욱 빛나는 임영웅의 매력은 평정심 나 혼자 산다를 통해 임영웅을 다시 봤다는 사람이 늘어났고 임영웅의 음악을 찾아 듣기도 한다. 임영웅의 평범한 일상을 시청자들에게 특별하게 다가오고 따라오고 싶은 이상적인 모습이 됐다. 빨리빨리를 입에 달고 살면 여유를 가지지 못하고 일상에 휘둘리기 바쁜 보통의 시청자들과는 달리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자유롭고 여유로우며 모든 상황을 스스로 조절하고 있는 상태처럼 보이는 임영웅의 라이프 스타일을 동경하게 된 것이다. 다른 정보 임영웅 효과 이천이십삼 년에도 계속된다. 지난해 임영웅 효과를 톡톡히 본 기업들의 그 기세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도 이어질 전망이다. 칠 일 한국기업 평판연구소에 따르면 가수 브랜드 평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일 위 방탄소년단, 이 위 임영웅, 삼 위 뉴진스 순으로 분석됐다. 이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사일까지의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를 분석해 소비자들을 브랜드 참여, 미디어, 소통, 커뮤니티 분석한 결과다. 가수 임영웅을 모델로 기용한 광동제약과 청호나이스는 함박웃음을 짓는 눈치다. 광동제약은 지난해 십이월 기준 광동경옥고가 이천십육 년 이월 제품 출시 후 누적 매출 구백억을 초과 달성했다고 밝힌 바 있다. 이번 초과 달성에는 지난해 사월부터 모델로 선정된 임영웅의 힘이 컸다는 것이 업계의 중론이다. 임영웅의 시그니처 멘트인 건행하세요. 귀한 회복력이 대중들에게 잘 전달됐다는 평가를 받기 때문이다.